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은 자유로운 몸이지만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 말씀. 내가 자유인이 아닙니까? 고린도전서 9장은 사도의 외침으로 시작합니다. 속박을 끊고 달려나가는 야생마처럼 무언가 당찬 선언처럼 들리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바울의 말을 보면 시원한 외침이라기보다는 답답하고 속이 꽉 막힌 토로처럼 들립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 내가 사도가 아니냐? 나도 그리스도를 본 사람이 아니냐? 당신들이 지금 예수를 믿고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됨이 나의 덕이 아니냐라는 말이 9장 1절서부터 쏟아집니다. 뉘앙스가 느껴지시는지요? 바울은 지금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3절을 들어보십시오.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답변합니다. 말씀에서와 같이 바울은 지금 상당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도 바울로 말미암아 신앙을 갖게 된 사람들, 비유하자면 그의 영적 자녀들로부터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바울이 어떤 비판에 직면해 있는지 보아야 합니다. 4절부터 이어지는 말씀들을 보시며 이야기를 따라와 보십시오. 4절에서 바울은 자신에게 먹고 마실 권리가 없느냐, 다른 사도들처럼 가령 베드로와 같이 결혼하여 아내와 함께 사역을 감당할 권리가 없겠느냐, 교회로부터 합당한 사례를 지원받을 권리가 없겠느냐고 묻습니다. 바울이 어떤 문제로 비판에 직면했는지 어렴풋하지만 느껴집니다. 고린도 교회는 지금 바울이 자기 권리를 주장하고 있다 생각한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교회로부터 권리를 주장할 만한 근거가 있는지 보아야 하겠지요. 이럴 때는 바울이 직접 쓴 서신이 아니라 다른 이들이 바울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보아야 할 것입니다. 가장 좋은 텍스트는 역시 사도 누가가 쓴 사도행전입니다. 행전의 기록에 의하면 바울은 예루살렘을 떠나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인 소아시아, 그리스도의 주요 도시들, 그리고 다소 역사적인 논란은 있으나 로마에 이르기까지 지중해를 중심에 두고 거의 모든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걷고 산을 오르고 풍랑을 뚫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도행전은 바울의 고백이 아니라 바울을 본 누가의 기록입니다. 객관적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로부터 그 형태가 무엇이 되었든 상관없이 권리를 받기에 충분하고 또 권리를 주장한다 해도 무리라고 볼 수 없습니다. 바울 역시 고린도전서 9장 4절부터 말씀을 통해 자신이 주님의 어엿한 사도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양심의 거리낌 없이 사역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의 주장은 어떤 경우에도 허풍이나 과장이 아니라 진심이고 또 진실입니다. 무엇보다 고린도 전후서를 받는 고린도 교회의 존재 자체가 바울의 피와 땀과 눈물의 열매라는 점을 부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가 바로 권리입니다. 권리로 번역된 헬라어는 엑수시아라는 말로 주로 힘, 능력, 수단, 권위 등을 의미합니다. 그간 헌신적으로 사역한 바울의 노고를 생각하면 그가 엑수시아, 즉 교회로부터 능력을 인정받고 권위와 권리를 받기에 충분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교회 또한 바울의 노력을 인정하고 그에게 권리를 부여함이 인지상정이라 볼 수 있겠지요. 그런데 바울은 이 모든 것을 전복하는 충격적인 주장을 합니다. 15절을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나는 이런 권리를 조금도 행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또 나에게 그렇게 하여 달라고 이 말을 쓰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내가 죽는 편이 낫겠습니다. 아무도 나의 이 자랑거리를 헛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나는 당신들로부터 물질적 혜택은 물론 존경받기에 충분한 사람이지만 그 모든 권리를 조금도 행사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런 권리를 요구했다면 차라리 죽는 편이 낫겠다고까지 말하는 바울입니다. 바울은 사도로서 그가 일군 모든 자랑거리, 가령 고린도를 비롯한 여러 이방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건립한 그 모든 열매를 자랑하지 않고 오히려 헛된 것으로 여긴다는 고백입니다. 바울이 짐짓 겸손한 척 수사적인 기술을 발휘하여 하는 말이 아닙니다. 16절을 보십시오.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해왔던 모든 일이 결코 자랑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복음을 전한 일은 그야말로 어쩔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칭찬받고 마땅한 권리를 획득하기 위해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고통스러울 정도로 마음의 부담이 가득 차 올랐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교회로부터 권리를 주장하기에 충분한 업적을 가진 사람이지만 모든 칭찬과 권리 따위를 하나님과 바꿀 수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바울의 위대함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바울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저 기계처럼 일하는 일꾼이 아닙니다. 학식 있고 지체 높은 바리새인이었고 유대 지도자가 되기에 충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 포기했습니다. 당연하고 마땅한 권리를 포기하는 일은 극히 어렵습니다. 앞서 권리를 나타내는 헬라어가 엑수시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엑수시아는 바깥으로부터라는 뜻의 에크와 존재 또는 본질을 뜻하는 우시아라는 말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여기에서 우시아가 중요합니다. 우시아라는 말의 기본 의미는 재산입니다. 본질을 뜻하는 철학적 의미와 재산이라는 물질적 의미가 어떻게 같은 단어에서 나오게 될까요? 그것은 나의 본질을 드러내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바로 나의 재산, 곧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내 재산이 얼마고 또 무엇이냐에 따라 나의 본질이 결정된다라는 뜻과 비슷합니다. 그렇기에 사람이 응당 받아야 할 권리를 받지 못하면 즉각적으로 분노가 치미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의 존재와 본질이 부정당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마치 자기가 당연히 받아야 할 재산을 빼앗겼다고 여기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를 쉽게 풀자면 무시당했다라고 여기는 것이지요. 여러분, 최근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폭력 및 끔찍한 범죄들의 이유로 가장 많이 대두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무시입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했다는 이유로 정말 많은 범죄가 일어납니다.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권리를 나에게 주지 않는다? 그러면 바로 무시를 느낍니다. 그리고 무시당한 사람, 바꾸어 말해 엑소시아라는 자기 존재의 본질을 부정당한 사람은 무서운 폭력을 행사하길 주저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인간에게 그토록 중요한 엑수시아, 즉 자기 존재의 본질을 규정하고 강화하는 권리를 포기했습니다. 이제 자기는 무시당해도 좋은 존재가 되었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나에게 그런 권리를 주지 않아도 좋다고, 나를 존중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나에게 존경이나 그에 따른 물질적 도움을 주지 않아도 전혀 상관치 않겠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어째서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는 자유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자유인. 세상의 수많은 엑수시아보다 더 큰 세계에 접속되어 있기에 세상이 주는 권리들을 포기하고도 진짜 자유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위대한 고백이 19절입니다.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은 자유로운 몸이지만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완전한 자유인이지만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으로부터 권리를 존중받지 않고 오히려 무시당해도 좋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22절 본문 가운데에 있는 나는 모든 종류의 사람에게 모든 것이 다 되었습니다. 이 말씀이 증거하는 대로 바울은 유대 사람에게는 유대인의 관점으로, 이방 사람에게는 이방인의 관점으로, 약한 사람에겐 약하게, 강한 사람에겐 강하게 다가갔습니다. 줏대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바울은 자유롭기에 율법에 얽매이지도 않았고 이방인들의 음식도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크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었던 사람입니다. 당연히 받아야 할 권리들이 있었지만 주지 않아도 또 받지 않아도 상관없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하겠지요. 그런 권리 받지 않으면 무시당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말입니다. 바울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대신 자기를 낮추고 상대방의 수준과 시선에 맞추어 복음을 전할 뿐이었습니다. 바울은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품어주고 계신 분이 가장 크신 분임을 말입니다. 나를 무시했다고 폭언과 폭력을 서슴지 않는 시대입니다. 감히 내가 누군 줄 알고 이렇게 대하느냐 윽박지르는 시대입니다. 바울의 깊은 고백을 들어야 합니다. 모든 권리를 스스로 포기했습니다. 상대방이 누구이든 그보다 낮은 자세로 다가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다른 이유가 있겠습니까? 22절 마지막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권리를 포기하고 무시당하는 것쯤은 감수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일이 어찌 가능했겠습니까? 크신 하나님의 세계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유인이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큰 세계 안에 있음을 잊지 맙시다. 권리 주장보다 권리 포기가 필요합니다. 현대인에게 무척 어렵습니다. 그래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된 이유 또한 누군가가 자기 권리를 포기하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끝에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한 사람, 자기의 신성마저 포기하고 사람들을 위해 죽기까지 순종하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권리 요구가 아니라 권리 포기가 자유인의 길임을 잊지 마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